일단 우리 마지막 참가하시는 여자분은 세 분 참가하셨어요. 우리 수정님하고 아효님, 게임 BJ 분이시고, 우리 나름이 이렇게 세 분 참여하셨고, 나머지 분들은, 예, 뚜라니, 그 다음에 빅현배님, 행초형님, 그 다음에 야식이, 그 다음에 그 영희님, 그 다음에 창배님까지 이렇게, 9분입니다. 9분. 9분 참여하셨습니다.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 좀 많이 좀 응원해 주시고, 준비할 동안, 잠깐만요. 준비할 동안, 그리고 오늘 진행은 이 두 분.
아니요, 반갑습니다.
따따라TV의 홍순목.
네, 이광섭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근데 먹방이나 푸파는 저희가 잘 모르지만 어쨌든 간에 뭐 재미나게 구경하는 3인칭 관찰자 시점으로 저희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구경을 하고 싶다 그래서 나오셔서.
반갑습니다.
아니, 항상 이제 즐겨는 봤는데, 푸파나 이런 걸 좀 즐겨는 봤는데, 실제로 내 눈앞에서 본다는 것 자체가 너무나 신기한 것 같아요. 네, 아, 그리고 또 연장을 준비하시는 이게 좀 대단합니다. 그리고 이제 항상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우리 나름님 개인적으로 좋아하는데, 진짜
진짜 팬이에요. 얘가 진짜 팬이에요.
아, 여기서 아시는 BJ 누구 있으세요?
아, 전투복을, 내가 너무 좋아하는 전투복을 입고 오셔가지고.
자, 그리고 이거는 1등 상금. 1등 상금 50만원. 이거 좀 털어주시고요.
자, 총 110만 원이죠? 1등 상금, 2등 30만 원, 3등
2등은 30만원. 현장에서 바로 드립니다. 3등은 20만원.
3등은 20만원.
자, 우리 노력상.
그 다음에 노력상 10만원.
네, 노력상은, 우리.
자분 너무 경계 여신.
야, 시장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또 이렇게 푸파대회 제가 너무 쉬었어요. 오랜만에 나왔는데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옛날 실력을 한번 <laughs> 녹슬지 않았나? 한번 열심히 해볼게요.
굉장히 이제 마르셨는데 그렇게 푸파를 잘 하신다고.
감사합니다. 네. 아, 좀, 도끼가 좀, <laughs> 독한 년이라, 네.
아, 오기로 먹는 건가요? 아, 오기로 먹는.
독한 년.
아, 독한 년.
야, 근데 나름이랑 오늘 그거다.
네.
커플.
핑크핑크. 저까지 셋이서 핑크핑크예요.
나
이렇게 핑크핑크, 연핑크, 핫핑크.
나는 내 옆에 있으면 얼굴 커 보인다고 안 와.
자, 다음. 그런 사이에.
아, 이제 우리 수정님 거의 다 드셨습니다. 자, 시간이 11분 30초가량 남았는데, 자, 아, 나름님도 뭐
마지막입니다.
시간.
8분 57초.
8분 57초.
아, 그쵸. 왜 가게 룰은 그거네요.
네.
아, 가게 1등은 수정씨가 올라가는 걸로.
아, 가게 룰은.
가게 룰은
네.
8분대로 올라갑니다.
자, 어쨌든 뭐, 허민호 형의 기록을 깼어, 1위로.
그렇죠.
가게 룰은.
가게 룰은.
네.
그러면은 8분 몇 초였죠?
8분. 8분, 여기 있습니다. 제가 병신 여기. 8분 57초.
8분 57초.
네, 8분 57초로
8분 57초로
아, 그러면 3이자 가게
수정님이
1위로
1위로.
네, 1위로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아.
야, 그래서 7위 6분 1초가 떨어지게 되네요.
네네네.
아,
근데 우리 포천천님께서는 물은 허용이 안 된다 그래가지고.
아, 그렇죠. 이것도 왜냐면 허민호배기 때문에 허민호 룰이 적용이 됩니다.
요건 허민호배. 저건 3이자 배고요.
네, 3이자배.
저건 3이자 배니까.
왜냐면 그런 포션들 때문에, 그런 것들 때문에 문제가 많이 됐거든요.
네.
많이 돼가지고.
그죠. 그럴 수 있어요. 예민할 수 있습니다.
문제가 예, 많이 되면은
가게 3이자배에서는 수정님이 8분 57초 1등.
1등 8분 47초.
자, 허민호배는 지금 다시 재경기.
다시 이제.
자, 이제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즐겨찾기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라고 배웠습니다.
네, 저희 손잡고 같이 가라고.
BJ한테. 네. 지금 여기 계신 분들이 우리 현배님 계시고요, 나름님 계시고요, 자, 우리 영희님 계시고요, 그다음에 행촌님 계시고, 야식님, 아요님, 창배님, 자, 그리고
영희님 계시고, 행춘님 계시고, 야식님, 아효님.
500개!
뚜라님.
아, 서현이 짱님께서 별풍 500개!
500개! 아, 감사합니다.
아, 별풍 500개 감사합니다.
500개 감사합니다.
우리 누굴 위한 500개인가?
아, 요거는 수정님과 민호 형을 위해서, 예, 응원의 500개를 날려주신 것 같아요.
네. 네, 응원 500개.
내 거 그 뭐냐, 그 하나 남겨주세요. 그 소화제. <laughs> 소화제 하나 남겨주세요.
아, 소화제 하나.
소화제 거의 안 먹었어요?
아, 그래요?
베나치오.
다 드시면 됩니다.
베나치오 많이 남았네요.
아, 그래요?
10개 정도 남았어요.
네.
네, 10개 다 드시면 그대로 있어요, 그대로.
아, 그래. 내 거 두 개 남겨놨어. 아, 진짜 소화 안 되는데, 이제. 며칠 전에 그 데미지가 괴물 물냉면 그거, 아, 야식이 듣긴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왜 한다고 하셔가지고.
소화가 안 돼요. 아, 감사합니다. 오늘 진짜 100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니, 왜 굳이 이거를 한다고 하셔서 괜히 아름다운 그림을.
근데 진짜 이래서 아름다운 그림이 완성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다 먹어야 아름다운데 또 이제 다 못 먹으면 또.
저거 가만히 있고 한 두세 시간 후에 불기 시작해요.
다. 그치, 이제 불기 시작하지. 그치.
냉면이.
아, 냉면.
아,
아, 냉면도 어마어마하게 불지.
그거 언제 드신 거예요? 냉면을?
3일?
아, 3일 전.
어마어마하게 불죠.
이게 차가운 게 머리에 확
담배 푸파 좀 하고 올게요.
아, 예, 담배 푸파.
올라오거든. 확 올라오면서 머리가 너무 띵해.
먹을 때 약간 따뜻한 물 있잖아요. 따뜻한 물 먹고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오히려 반대로.
아, 요거와 반대로 냉면은 따뜻한 물을 먹고 먹고.
와, 나왔습니다. 말씀드리는 순간. 와,
그러니까 원래 냉면집에서도 뜨뜻한 육수를 주는 이유가 위를 보호하기 위해서 따뜻한 육수를 준다더라고요.
아.
자, 말씀드린 순간 나왔습니다. 음식이 나왔고요.
네.
네, 음식이 나왔습니다.
야, 이거는 진짜, 와, 이거 두 번 도전하는 게 이게 쉽지 않거든요.
우와. 그렇죠. 이게, 와, 진짜.
안 보인다. 뒤로 조금만 물려줘. 아니, 수정이 쪽으로 조금만.
이미 몸에서 이제 받아들이는 그 양이, 예, 있기 때문에 또 먹는다는 거는 이제
아니, 반대, 이렇게. 오케이.
그렇죠.
약간 몸에서 이제 거부 반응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지금도 밀가루가 좀 불고 있으니까.
젓가락.
예.
나무 젓가락.
야, 이거 먹으면 이거 저기, 아, 굉장히 걱정됩니다. 예. 보호 차원에서.
아, 남이짱님께서 337기 감사합니다.
아, 남이짱님 337개.
남이짱님. 남이짱님 337기 감사합니다.
짝짝짝, 짝짝짝.
자, 힘내라고 두 분을 응원하는 풍이 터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들.
아, 저 1등 하면 저 상금 줍니까?
아니요. 허민호배기 때문에 허민호는 번외 경기로 들어갑니다.
예. 퀵뷰 드릴게요, 퀵뷰.
<laughs> 퀵뷰. 퀵뷰 91치.
예, 퀵뷰 드리겠습니다, 퀵뷰.
퀵뷰 91치.
젓가락 하나만 더 주세요.
젓가락 2개, 쌍젓가락으로 갑니다.
퀵뷰 초콜릿 50개 써서 제가 7일짜리 드릴게요. 예.
자, 쌍젓가락으로 갑니다.
쌍젓. 네, 쌍젓이죠.
자, 수정업, 수정업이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쌍젓가락.
너무나 감사합니다.
수정업 감사합니다. 네.
자, 수정업, 민호업, 수정업 좀 여러분들 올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민호업, 수정업, 민호업, 수정업,
이게 제발 저기 뭐야 다 드셔가지고 진짜 그거는 무리겠지만, 예.
어떻게 또 드시지?
민호업, 수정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건강이 진짜 걱정되네요. 진짜 이거 많이 먹으면 진짜 몸에 안 좋거든요.
눌러주세요.
자, 준비.
네, 자, 미!
준비, 시작.
자, 시작했습니다. 자, 한 그릇 먹기도 힘든 걸 지금 수정님께서 두 그릇째.
한 그릇 먹기도 힘든 거를 지금 수정님께서 지금 두 그릇 깔끔하게 경기를 마무리하겠다.
두 그릇이면은 이거는 상금 따블로 줘야 됩니다. 이거 진짜 따따블로.
아, 민호 형님 이제 드시기 시작했고요.
손이 떨리기 시작하네, 민호 형님 지금.
뜨거운 게 들어오면은 좀 약간
그렇죠. 이제 부르부르 떨기 시작된다고 합니다.
네네네.
여러분들 이 도전 자체가 굉장히 쉬운 도전이 아니라 굉장히 어려운 도전이고 한 번 도전하기도 어려운 거를 지금 두 번째 하고 계신 겁니다. 여러분들 정말
네네네. 사장님도 굉장히 걱정의 눈빛으로 지금 바라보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열심히 노력하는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방송을 이렇게 열심히 만들어 주고 계신 우리 BJ분들께 짝짝짝 한 번씩만 여러분 박수 한 번씩만 올려주세요. 네, 박수 한 번씩 올려주세요.
이거는 솔직히 다 못 먹어도 인정을 해줘야 됩니다. 이거는 다 못 먹더라도 인정을 해줘야 됩니다.
네, 계속해서 이제 박수와 수정업, 민호업 계속 올라오면서 뚜란 꺼져, 개그맨 꺼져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네.
같이 꺼져야 돼요. <laughs> 야, 근데 진짜 대단하십니다. 진짜 어떻게
눈물겨운 도전. 수정, 그녀는 다 먹을 수 있을 것인가?
나는 개인적으로 항상 방송으로 보던 민호 형 먹는 걸 보니까 너무 재밌고, 나름님 먹는 거 보니까 너무 재밌고,
다 먹는다에 거시겠습니까? 아니면 다 못 먹는다에 거시겠습니까?
무조건 다 먹죠. 무조건.
다 먹는다에 50 걸겠습니다.
50만원?
아니, 50. 죄송합니다. 돈이 없어서.
아, 다 먹죠. 무조건 다 먹죠.
근데 벌써 양이 좀 많이 줄었습니다. 양이 좀, 오, 금방금방 드십니다. 오.
그렇죠. 무조건 먹죠. 무조건 먹습니다.
지금. 자, 수많은 채팅이 지금.
아,
네.
뚜란 꺼져가 지금. 네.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지금 네이버 검색순위 1위가 뚜란, 2위가 뚜란 꺼져, 3위가 개그맨 꺼져, 네.
뚜란 꺼져. 개그맨 꺼져.
4위가 수정업, 네, 5위가 삼이자업, 네.
수정업. 삼이자업.
자, 6위가 경기도 양주, 네, 오고 있네요.
네. 7위가 칼국수.
네, 8위가 지금, 8위가 지금 네이버 8위가 현배 엄마.
네. 현배 엄마.
네. 자, 그리고, 네이버 10위가, 지금 6 라지 사이즈인가요?
네.
그게, 네, 6 라지 사이즈가, 네.
식스라지 사이즈 해외 직구.
해외 직구가 11위에.
지식인, 네이버 지식인에 이런 말이 나오네요.
네.
6X 푸마 진짜 있나요?
아, 네. 네.
예, 진짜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진짜 있다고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예, 진짜 있다고 합니다.
네.
예.
어우, 진짜 빠르다.
갑자기 기사에 배우 사미자 씨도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네네네네.
네.
어우, 거의 다.
와. 제가 제일 좋아하는 댓글이네요. 누가 개그맨, 네. 제일 좋아하는.
누가 개그맨?
저희 BJ입니다, BJ. 네.
예, 개그맨 어디 있음? 핵노잼, 심노잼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우리 BJ 잡채업자님께서, 네, 네이버 14위에 현배 넥타이가 지금, 네, 현배 넥타이 올라와 있다고.
아, 현배 넥타이가 올라가 있다고? 네.
자, 수정업, 수정업, 수정업. 네. 야, 어떻게, 지금 거의 다 면도 건져 있는 상태고요.
다들, 수정님은
시간은 지금 아직 4분도 채 지나지 않았습니다.
아까와 속도가 똑같습니다. 아까와 속도가 똑같고요. 거의 다 드셨다고 봐도 돼요.
네.
만두 남았다고만 보면 되고요. 민호 형님은 만두 남았습니다.
근데 이거
아니요, 더 남았어요.
아, 이 와중에 우리 홍순목 씨가 우리 나름 씨 직장 그만뒀다고 굉장히
다 먹으면 뭘 얻게 되나요? 허민호 형님.
예.
아쉬워했어요. 네, 굉장히 아쉬워했습니다.
예. 대기업을 또 그만뒀고 내가 되게 아쉬워하면서.
아, 대기업을 다니셨어요?
아, 대기업이요, 대기업.
삼성?
아니, 디스플레이는 어디예요?
네.
LG.
예, 다 알고 있죠, 저는.
아,
팬이니까.
네.
오, 장난 아니다.
네.
와, 내가 봤을 때는 수정님 대박입니다.
근데 민호 형은 여기서 다 드시면 어떤 걸 얻게 되나요?
와. 그냥 소화제,
그냥, 소화제를 얻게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복통,
배나추.
아.
네, 배나추 2개.
설사, 아,
보통 설사.
그리고 살과 함께 칼로리
네, 그런 거 이제, 네, 그런 거 많이 얻게 되고요.
그렇죠.
폭탄.
여러 가지 감정 중에서는 더부룩을 좀 얻게 될 거예요.
아, 네, 더부룩.
네, 더부룩.
네. 약간 등치 있는 분들만 입을 수 있는 룩이죠.
그렇죠, 더부룩.
더부룩. 더부룩으로.
저 커플룩, 뭐 이런 게 있지만.
아, 수염 덥수룩에 이어서 더부룩까지.
근데 어떻게 저렇게 날씬하시지?
와, 너무.
이렇게 드시는데. 술은 안 드실 거야, 아마. 내가 봤을 때.
예, 술은
아,
네.
안 드시는 걸로.
아, 진짜요? 아, 못 먹는 게 있습니까?
아.
우리 현배님?
여러분들, 현배님은 술을 안 하시는 걸로, 못 하시는 걸로.
네. 네. 술 못 하시는 걸로.
아, 술 안 먹고 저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
친형님하고도 가끔 방송하시는 거 저 잘 보고 있습니다. 아, 예. 네네. 어머님도 제가 잘 뵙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채팅창에 up 한 번씩 올려주세요. 민호업, 수정업 좀 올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up 버튼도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네, up 버튼도 눌러주시고, 질차도 눌러주시고요. 꿀잼각도 눌러주시고, 많이 누르셔야 돼요.
자, 아, 지금 뚜라니 꺼져에서 뚜라니 제발 꺼져로. 네, 제발 꺼져 나왔고요.
제발 이제 또 들어갔네요.
네, 또 새로운 또 용어가 있네요. 뚜라니 천해.
천에 헬수란이 올라왔네요.
네. 네.
헬수란.
네.
헬수란.
뚜란.
헬수란.
네.
이거 발음도 이상하죠?
저희 욕도 좀 해주세요. 재미난 걸로.
예.
네.
계속 어떤 분이 내 채팅 안 읽냐?
네. 자, 이 와중에 6,900명이 지금 보고 계시는데, 네.
와.
와.
자, 이 와중에 저희 방, 우리 10다리, 20다리, 우리 학고방, 우리 매니저 뽀라미가 계속,
홍보를 좀, 예.
네.
네.
딴따라 업을.
딴따라 업을, 네.
딴따라 TV.
딴따라 업을 계속.
아무도 못 입죠.
지금 딴따라 TV 두 분이 이렇게 중계도 해주시고.
네.
네. 와, 정말. 저는 오늘 진짜 많은 걸 느껴요. 진짜 대단하시다.
네.
정말 대단하시다라고.
이 국물은 근데 뭘로 우려낸 거예요? 아, 고기.
고기 육수와, 소고기.
아, 소고기를요?
소고기 육수 베이스로.
사골이에요? 네. 아, 고기로만요?
고기 육수.
아.
자, 많은 팬분들이 우리 KOTRA님께서, 아, 뚜라니 좀 꺼지라고 해주세요라고 이렇게. 자, 그리고 많은 팬분들이 뚜라니 의자 밑에 동불 뚫자. 네, 지금. 아, 굉장히 재미난, 네.
아, 네, 시청자분들이, 진짜 되게 재미난 분들이 많아요.
좋아합니다, 이런 거. 네.
말을 좀 이렇게 글로 읽는데 재밌어.
재밌어요.
자, 이제 국물 어떻게 들어가죠?
자, 수정호 턱구 중독님께서.
네. 자, 이제 우리 수정님은 국물 조금과 만두 3개 남았고요.
네.
지금 몇 분이죠?
지금 6,925분입니다.
지금 12분 남았습니다.
시간을 말씀드리면.
네.
12분 남았습니다.
아, 7분, 아. 7분, 근데 진짜 빠르다. 7분. 아까 전에 드셨지만 또 이 속도 그대로.
그러니까요. 7분
와.
야, 내가 봤을 때는 진짜 나 수정님 진짜 대단하십니다, 지금.
20초. 대단하십니다.
자, 이제 만두만 남겨놓으셔서.
만두 3개, 만두 3개.
솔직히 아까 물도 없었어도 그냥, 예.
이거 두 그릇 드시는 분 보신 적 없으시죠? 사장님.
이건 명예의 전당에
명예전당에.
사진을
사진을 올려야 될 것 같아요.
네.
두 그릇 완뽕, 아, 왕칼.
명예의 전당에 올려야 될 것 같아요. 12년 동안 한 번도 없었던 거죠.
와.
아, 기록을 깹니다.
이거는 아프리카 TV가 아니라 무슨 뭐 CCTV나 NHK에서 와서 이거는, 네.
그렇지. 아, 절대 못 깨지. 이건 절대 못 깨.
아.
그런 분도 없었다고요?
점심 먹고 저녁 먹으신, 그런 분 계셨는데,
아, 그렇게 두 번은 있었어도 한 번 그렇게 오신 분은 없었다.
그럼 왜,
12년의 역사를 깼다.
네.
와.
그 점심 드시고 저녁 드시고 20분 안에 드신 분이 그 성함이 그 영등포에 사신 노숙자 씨라고, 네, 오셔서 배가 고프셔가지고 죄송합니다.
아,
꺼질게요.
네, 꺼주세요.
본인 이제 미주 깔면서 아, 좆됐다 싶었을 거 아니야.
네. <laughs> 아니, 싶었어요.
아, 이거는 아, 좆됐다 싶어.
좋겠다. 이건 아닌데, 이건 아니다. 네가 좀 약간 이거 해주지 그랬어.
까는 순간, 아니, 잡고 싶었지만, 그러기엔 너무 애처로워서.
그러니까. 네. 자, 네.
이따 정말 끝나고 나서는 우리 수정님이랑 사미자님이랑, 행가래 치면
행가래를 쳐야 되거든요.
네.
넘어오니까 행가래는 말고, 사미자님이랑 두 분이서 셀카 찍은 다음에 저기 명예전당에 올려야 됩니다.
그럼 지금 사회자님 혹시 오셨나요?
아, 여기서도.
어머님은 지금 안에 계시죠?
아, 네. 오, 그러면은 사진 한번 찍고,
아, 네. 자, 공술의 수건님께서, 왜 저도 선배님이라 그러죠? 광섭 선배님, 언제 웃길 건가요? 라고. 네.
손을 이용해서 지금.
진짜 후배일 수도 있어요.
네.
만두는 역시 손만두죠.
개그맨 어떻게 됐어요? 특혜인가요? 네. 네, 저는 KBS 22기 개그맨이고요.
돈 주면.
네. 공채로 들어갔습니다. 네, KBS가 이상한 짓을 했나요?
휴지 좀. 있습니다.
자, 시간은 이제 9분을 지나고 있네요.
네.
9분.
아, 민호 형님 지금 힘들어 하시죠? 못 먹을 것 같은데요? 포기하셔도 됩니다, 민호 형님.
자,
포기하셔도 돼요. 네, 무리하지 마세요. 네, 포기하세요. <laughs> 네. 건강을 위해서 포기하세요. 오래 살고 싶으면 포기하세요. 예.
우리 수정님은 이제 만두 한 개와 국물 남아있습니다.
제발 부탁드립니다. 와, 이건 진짜 역대급입니다. 여태까지 왔던 그 food fighter 중에서도 이거 대단한, food fighter
푸트 파이터요?
푸트 파이터.
중에서도 두 번을 이렇게 많은 양을 먹는 거는,
정말 대단하십니다.
너무 웃기다. 이거 진짜 레전드야.
이건 레전드예요.
와,
이건 레전드에 남을 거예요.
두 그릇을.
이거 진짜 대단하다. 이거는 시청자들도 사과해야 돼요, 시청자들이.
무조건 이건 레전드 영상에 남을 거니까.
예.
안녕하세요. 딴따라TV 홍순목.
이광섭입니다.
예, 뚜란입니다.
자, 이건 레전드.
예, 뚜란입니다.
아, 왜 못 받았냐고. 빨리 받아야 될 거 아니야.
아, 나 너무 재밌었어.
이건 레전드에 남을 거니까.
다시 해봐봐. 다시. 아, 나 이거 보나 너무 재밌어.
아, 이렇게 우리가 안 맞으면 안 됩니다.
아, 알았어.
사람들이 지금 많이 보고 있는데 이건 무조건 레전드에 남을 겁니다. 이런 거는 어디서도 볼 수 없거든요.
그럼요.
여성분이 food fighter 푸파를 해가지고 두 번 연속 드시는 거는 이건 무조건 레전드입니다.
맞습니다. 네, 정말요. 경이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딴따라TV 홍순목.
이광섭입니다.
네.
뚜란입니다. 와,
와, 수정님 박수 한번 주세요, 진짜.
자, 수정님 몇 분이죠?
와.
이건 아까 전에,
10분? 10분 28초.
10분 28초. 와.
10분 28초.
와, 두 개를, 이거는 인정하십니다. 이거는 솔직히 아까 전에 욕했던 사람들 수정 누나한테 사과해야 돼요.
두 그릇을.
10분 28초. 아리가또님 감사하고요.
네, 사과해야 됩니다, 이거.
자, 제가 오늘 뚜라님 처음 보는데 한 말씀만 드려도 될까요?
아니, 안 돼요.
꺼져.
안 됩니다. 하지 마세요.
네.
수정업 눌러주세요.
예, 수정업 눌러주시면.
자, 수정 한번 눌러주십시오. 이건 진짜, 이건 인정해드려야 됩니다.
여러분 진짜 이거 완전 수정업 눌러주셔야 됩니다. 수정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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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정업.
인정해드려야 돼요.
자, 그럼 별풍선 많이 쏴주세요, 가서.
무조건 1등입니다. 오늘 수정님 방 오늘 여러분들 다 올라가세요.
네.
다 업해주세요.
마이크 좀 드려요. 마이크 좀 드려요. 마이크 좀 드려요.
자, 말씀드리는 순간 허민호 형님 포기하셨습니다.
네. 네, 저는 오늘 포기입니다.
아.
포기고, 저는 옆에서 수정님, 어찌됐든, 가수장, 와, 가수장이라고 여러분들, 수정업 좀 부탁드립니다.
보조.
수정업. 와, 수정님이, 와, 수정님.
대박이다.
네.
와.
아, 죽을 것 같아.
그러니까.
괜찮으세요?
주인공입니다, 주인공.
안 괜찮아.
와.
아, 죽을 것 같아. 아, 여러분.
와. 이건 인정이야, 인정.
이거 인정이지.
일단 여러분, 처음부터 깔끔하게 했지 못한 점 너무너무 죄송합니다. 그리고, 죄송해요. <laughs> 일단 죄송하고, 그냥 죄송한 부분을 다시 도전해서 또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면 또 용서해 주실 것 같아서 다시 했고요. 그리고 또 감사합니다. 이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울지 마요.
박수 한번 주세요!
고맙습니다.
이거는 제가 일부러 옆에서 저도 이제 몸이 지금 안 좋거든요. 그 냉면 하고 난 다음에 그게 지금 아직 여파가 남았어요. 뭐 아시다시피, 아시는 분들 아시다시피 이 냉면은 진짜 할 게 아니에요. 진짜 너무, 너무 힘들어가지고 여파가 남았는데 제가 일부러 옆에서 해드린 겁니다. 예. 일부러 해드린 거고, 진짜 대단하다. 예. 그만하세요. 지금 다른 분들 수정업 해주세요. 수정업. 와. 수정업 해주세요. 와.
기록상으로도 1등이죠.
1등입니다. 1등입니다.
네, 1등이에요.
기록상 1등입니다.
1등 인정해줘야죠, 이거.
1등. 1등입니다. 와.
3등이 아니라 1등 인정 가져야 됩니다.
이거는 솔직히 상금 1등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맞아.
1등이다, 1등.
아, 기록도 1등입니까?
기록도 1등이에요.
기록도 1등. 기록도 1등이에요.
와, 두 개 먹었는데.
기록도 1등입니다. 기록도 1등. 예.
레전드야, 진짜 이거.
기록도 1등입니다.
와, 두 개를 먹어도 1등.
아.
와, 1등 역시 변함없는 1등.
맞습니다. 맞습니다. 1등, 1등, 1등 드려야 되고, 1등 드려야 됩니다. 네. 하, 야, 오늘 어떠셨나요?
아, 저는 진짜 하면서 이게 가능할까 싶었었는데도 진짜 어마어마하게 너무 열심히들 잘해주시고 그러다 보니까 놀랐습니다.
네네. 네.
저는 놀랐어요. 항상 이렇게 방송으로만 보다가,
아니, 앞으로 보는 게 나아.
네. 그리고 시상식도 해야 되잖아요.
예.
네, 시간
방송을 보다가 이렇게 봤는데 너무 놀라웠고, 정말 다시 한번 오늘 도전해주신 모든 BJ분들께 뜨거운 박수를 진짜 보내드립니다. 아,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10분 몇 초였죠?
10분 28초.
10분 28초.
네.
수정님이 10분 28초.
자, 우리 광섭님도
네네네네. 꺼지겠습니다. 이제 끝났으니까 저는 꺼지도록 하겠습니다. 와, 근데 진짜 좀 약간 걱정됐는데, 네, 시상식 우리 허민호배이기 때문에 허민님께서 직접
시상식을.
네네네.
시상을 하는 걸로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하고 같이
자, 사장님 이렇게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1등은. 와, 사장님 어떠셨어요? 사장님, 다 모셨는데, 마이크.
자, 마이크.
사장님, 어떠셨습니까? 오늘 다 모셨는데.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대단하시죠? 와, 드려도 되겠죠, 1등은?
네, 1등, 당연히 1등이죠.
당연하죠. 와, 당연히 1등 여기, 와, 삼이자, 여러분들 여기 그 양주에 있는 삼이자 칼국수입니다. 여러분, 겨울, 지금 여기가 약간 외진 곳이긴 하지만, 그 굉장히 사람들이 많이 찾아오는 곳이거든요. 맛집이거든요. 12년 됐고, 여러분들 많이 좀 찾아주시고. 자, 1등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1등은 수정님! 와, 드디어 1등을 가져갑니다. 1회 때 아쉬웠잖아요.
네.
네, 1등을 가져갑니다. 자, 일단 잡고.
네.
자, 소감 한번 마지막으로.
아, 아니, 울진 않는데, 아니, 너무 저 때문에 게임이, 아니, 이 방송이 너무 길어져서 일단 너무 죄송하고, 일단 그게 제일 죄송하고, 제가 진짜 설명했을 때 잘 들었어야 되는데,
울지 말고. 네. 네, 그러니까요.
그건 제 잘못이 맞는데, 어쨌든 또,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예.
아, 죄송합니다.
네.
그리고 고맙습니다.
아, 1등 상금 바로 자리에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보세요, 세보세요. 다른 분도 있으니까 세보세요.
네.
네, 세보세요. 아, 예, 또 우리 바로 드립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네, 아. 자, 2등 누구죠?
자, 2등은 야식
야식님이죠.
야, 야신님!
12분 12초.
야, 원래 1등이었는데, 아. 자, 1등이었는데.
아, 감사합니다. 아, 저는 원래 노력상을 노렸는데, 뜻하지 않게 2등을 해서, 감사합니다.
아, 야신님, 뭐, 괜찮았나요?
예, 맛있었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만두가 진짜 맛있어요.
우리 야신님. 야신님 2등 상금, 예.
상금
상금 받으세요. 상금 받으셔야죠. 우리 상금 안 받아요?
받아야지.
네. 자, 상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3등.
3등은 나름님.
나름님.
나름님, 또 우리, 나름이가, 아, 또 우리 나름이. 또.
아, 일단 도전, 네, 성공은 했지만 역시, 네, 앞에 먼저 시작하신 푸파 선배들은 못 따라잡겠네요. 네, 열심히 앞으로 더 먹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나름님. 아, 이것도 우리 나름님. 상금. 자, 노력상이 중요합니다.
노력상은 사장님이
노력상은 사장님이 정해주세요. 어떤 분이 제일 그래도, 네.
영희님이.
영희님. 아, 영희님. 영희님이, 와, 노력상.
컨디션도 안 좋고 병에도 안 좋고.
네, 우리 신입입니다. 신입 BJ입니다.
<clears throat> 아, 예, 여러분들, 네, 오늘 최선을 다했는데 노력상 이렇게 받게 돼서 되게 기분이 좋고요. 다음번에는 꼭 순위권에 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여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자, 그리고 여러분들 숨목씨 다 오세요. 여러분들, 오늘 뭐 어찌됐든 이래 방송을 이렇게 마무리하게 됐는데, 원래 이렇게 길진 않았어요. 근데 이제 어찌됐든 수정님이 다시, 그런 걸 없애기 위해서 다시 도전하셨잖아요. 예, 옆에서 일부러 제가 이제 좀 도와주려고 도전을 했는데, 아, 저는 좀 지금 몸이 좀 안 좋아요.
아, 정말.
몸이 안 좋아가지고, 예, 저는 좀 실패를 했습니다.
그렇죠.
예, 앞으로 여러분들 뭐 이런 좋은 재밌는 이벤트들 많이 마련할 거고, 이런 도전할 수 있는 이벤트들 많이 많이 마련할 거고, 여러분들 그 신입 BJ분들, 이분들 있잖아요. 방송에 많이 찾아가셔가지고 즐겨찾기도 좀 해주시고, 네, 그리고 이제 팬가입도 기회 되시면 해주시고, 우리 또 여기 딴따라 TV 이렇게 도와주러 오신 분, 네,
네네. 딴따라 TV.
네네네.
딴따라 TV, 네, 직접 소개하시고,
딴따라 TV. 네. 딴따라 TV입니다. 개그맨 이광섭, 홍순목이 함께하고 있는 딴따라 TV입니다. 저희가 이제 새로 스튜디오를 오픈을 해가지고 내일 고사 방송을 하니까요.
네,
많이들 들어오셔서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즐겨찾기 많이 해주십시오.
네, 네, 방송
감사합니다. 오늘 정말
네, 감사합니다.
즐거운 네,
즐거운 경험이었고요. 우리 민호님께 먼저 제일 먼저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네, 네,
저는 많은 BJ분들과 함께해서 너무 영광이었고 재미난 시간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바이바이. 네.